뭐라고요?
저랑 이글이랑 헷갈려가지고 지금 이글한테 제발 스페이스바 좀 써달라 그랬다고.
아. <laughs> 죽었어. 우리는 왜? 우리는 왜?
이걸 왜?
나와라 레나. <laughs> 씹혔어. 나한테 아 진짜 의사들한테 왜 그래요? 선량한 의사들한테. 아 진짜 서럽네.
의사인데.
아 서럽다.
이것도
와, 와, 3, 3.
아 서럽.
의사 선생인데. 오, 힘들니.
왜 안 나와요? 다무가 안 나오면 의사가 고통받습니다.
사모님 리스본에서 안 나와요. 다리 다 의사들끼리 해주고 있어. 게이 같아. 뭐야? 히모님 가요?
좀.
아 여기 그냥 안 나온다니까. 점프기 안 내려와요.
아, 진짜요?
네.
궁으로 올라갈 수 있지 않을까? 호자형 안 돼.
나무 내려왔어. 나무 내려왔어. 나무 도망간다.
다무 내렸다.
나무 도망간다.
다무를 잡아요. 다무를 잡아요.
나무 도망간다.
다무를 쫓아라.
여기 여기 여기.
의사 선생님 가만히 있어줘.
되었어. 되었.
아, 호자가 저 괴롭혀요. 저 타워랑 호자한테 공격받고 있는데요, 이거.
아니,
열어 어차피.
진짜요. 근데 여기서 심한도 쓰면 한 4명은 쓰러질 것 같은데. 근데 아, 못 쓰잖아요, 지금 상황이.
못 쓰잖아요? 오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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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메. 그라요.
괜찮아요. 저 담님만 골라 때려요. 여기 있어요.
나 살려.
의사 선생님 왜 같이 막
뭐야, 이 검둥이 건 뭐야?
괜찮아요?
이거 뭐 이거.
절대 담님만 때리고 싶은 건 아니고
이거 벨저님 세트 좋다. 의사 꺼내두고.
저희 그냥 공 찍으면 안 돼요?
찍으세요? 지금은
모자만 찍어볼까요?
모자만 찍어봐요. 모자만.
저 모자만 찍어도 홀딩 2개 두 개네. 근데 여기서 심한만 써도 되는데
아 솔직히 빡세다. 딴다.
여기 저것만 심한을 안 쓰고 질풍 써요, 이분.
아 진짜.
죽겠다.
죽어요. 니가 죽으면.
아, 자꾸 왜 의사 선생님 쪽으로 보내주지?
끄는 거 뒤로 누르면서 그 뭐지? 인도 쓰시면 안 끌려가고 그냥 띄어지기만 해요.
아, 진짜요?
말아 시켰어.
CP라니. 어차피 저희 씹을 수 있잖아요. 아, 진짜 누구야, 이거.
누구야? 조기님인 것 같습니다. 저 아니에요, 빈센트.
선생님이죠.
저 아니에요. <laughs> 더욱 두 번, 두 번.
당신이 고백하고 계시는데요, 이거?
사랑도 이루어지게 하는. 매우
의사 선생님 너무 가까이 있지 마요. 맞아요.
레이튼. 저분 이제 우리들한테 하기. 저분 이제 우리들한테 하는 거 포기했어.
실망이다. 어, 뭐지?
저분.
미안해요. 우리 지금 7분, 6분 동안 이러고 팬 거예요? 아, 그쵸?
6분 넘게 팼어. 이거 60분부터 하는 거예요.
에?
이거 60분부터 하는 거예요. 시간 늘려서.
아, 저희 그럼 지금 30분째 패고 있는 거예요?
네, 그럼요. 아, 그럼 몇 번 찬 거야?
그냥 손 놓으셨네.
마지막으로 죽이고 끝낼까요?
네. 힐 주지 마요.
그냥 공개 찍어요.
아, 누구야? 누가 자꾸 방송날 뭐냐?
<laughs> 독일님입니다. 여기 독일님입니다. 여기 저분입니다.
누가
저예요. 저 아니에요. 독일님이에요.
자꾸 방송 찍냐, 진짜.
이거 진짜 안 좋네. 야, 막 다음은 죽으면 우리가 위험해. 나와라 레나. 저요.
누가 레통 갖고 있는 거 같은데.
레나 가만히 있어 제발.
왜?
이거 사진 찍어달라는데요?
예?
사진 찍어달래요.
같이 춤추다가 이제 같이
이제 사진 찍어요, 마지막으로. 아니, 그만두라고, 이분들아.
<laughs> 싫어. 의사 선생님 뚜까뚜까 팰 거야. 누가 자꾸 광주 뿌려. 진짜 실망이다.
오! 옹클 잡혔다.
1K 필수 소양입니다.
정말 실망이다.
사진 찍어요, 그만두라고.
싫어요.
그만두라고. 안 죽어, 어차피. 아, 이분들 진짜. 이분들.
누가 재물이 될 텐가?
좋아, 저 영상 찍었어요. 이제 한 줄로 쓰면 사참철을 맞는 거야.
<laughs> 한 줄로 서요, 빨리. 이리 와요, 그린님. 그린님 이리 와요.
살았다.
<laughs> 내가 씨, 이 새끼 이럴 줄 알았어.
네. <laughs>
아, 정말. 이놈 이럴 줄 알았어.
저분.
내가 이럴 줄 알았다고, 사참철. <laughs> 한 줄로 쓸 때부터 알아봤어.
어디 갔어요, 다무님?
아무 느낌 귀여워. 저기.
저 잠시만요. 저 아까 찍은 영상 좀 올리고.
이분 진짜.
아, 진짜 이
<laughs> 데리러 왔어.
개쓰레기. 아, 죄송합니다.
데리러 왔어.
방금 말은
데리러 왔어. 왜 의사 때리고 있어?
아무것도 못.
죽어라.
아, 이제 레벨 높으니까 녹는다, 저거.
뭐야, 어디 있어요, 저거.
뭐야.
왜요? 뭐가요?
저거 뭐야?
<laughs> 오. 죽는다, 죽는다, 죽는다.
누가 죽어요?
타임.
다이무스 죽여요, 그냥. 그냥 죽여버려.
오.
어딜 가?
아니면은 진짜 죽여달라 할 때까지 때려요.
왜 풀피야? 까미유의 힘.
까미부터 때리면 되나?
아니요. 한번 공쳤다. 인간 디티.
야, 이놈을.
아, 진짜 서럽다.
왜요?
의사들한테 너무 안 했다. 나 6만원 있다.
난 빠져나가야겠어. 도레님, 저한테 왜 그래요?
왜?
히모님, 저한테 왜 그래요? 근데?
내가 그걸 맞을 것 같냐? 어? 내가 그걸 맞을 것 같냐고. 아, 진짜.
너무하다.
뭐야, 저거 다무, 저 다물 쫓아라.
저분 도망갔어.
다무 어딜 도망가. 아, 누가 또 나한테 이거 뿌렸어. 광충 누구야? 광충 누구야? 광충 뿌린 놈 나와. 나랑 싸우자.
죽는다.
교주님 등장!
아, 날려줘요.
이조끼 빨았어.
어디가? <laughs>
아, 나한테 왜 그래요? 나한테 왜 그래요? 나 죽는다. 아,
여기 또 의사가 한 마리 있네.
녹아서 다행이다, 이거.
<laughs> 의사가. 여기도 의사 있네. 의사 방금 전환했답니다. 아, 진짜 누가 자꾸 나한테 이렇게 정확하게 광충만 뿌리냐고.
저요.
싸우자.
빠르게.
어, 내가 맨날, 어? 나 맨날 궁 연습만 했다.
아, 저, 아, 진짜.
나 맨날 궁 연습만 했다.
형님.
네?
제 광충의 조준요.
전 맨날 궁 연습만 해서.
아, 고래님. 아, 이건 아니죠.
동정 따윈 필요 없다.
이제 이분들 의사 조지는 거에 이거만 관심 있어.
괜찮아요. 의사 선생님만 죽어도 돼요. <laughs> 이만큼이면 충분한 것 같은데, 의사 조지는 것도.
다무 어디 있어요, 다무?
들어가요, 이제. 아, 진짜 누가 자꾸 나한테 광충만 뿌.
죽으세요. 어쩔 수 없었어요.
다무 어디 있지?
스텔라, 참여된다.
다무 어디 있어? 다무가 날 쫓아.
<laughs> 탱 레벨의 상태가.
이거 그냥 4대4각?
탱커 레벨의 상태가. 안 돼요. 그거 솔직히 반딧불만 켜도 진짜 죽는데.
아.
히모님 그냥 다 찍어버려요. 아, 배치기 없네. 의사 선생들아.
아, 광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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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광충.
아이, 광충 달고.
하, 공캔.
너의 광충을 사하노라.
<laughs> 아, 근데 나 자꾸 광충 맞아.
그 제가 쓰는 거예요, 다.
몰라요.
담님 패려고 하다가 지금 의사 선생까지 피해를 받고 있어요.
이 안도는 잡기. 누구야, 이분. 아, 진짜. 어. 와, 너무 아프다.
제 첫 속보는 담님의 M 소식.
아니, 광충 몇 개가 와. <laughs>
광충.
제 첫 속보는 담님의 M 소식이었습니다. 그렇게 그린 기자의 등장으로.
저분 뭐예요? 광충 몇 개야, 저거.
저 광충이요? 지금 두 겹이요. 아이, 의사 선생들 정말. 내가 어?
아이, 못 나가. 살려줘. 살려줘요, 고래님.
방해 오브젝트를 무슨 맛인지.
고래님.
뭐야, 이걸 그냥 걸어 나오시네.
오, 벨져 감사.
아우.
왜?
초과 능력
이분들 진짜.
<laughs>
안 죽어, 우리. 죽으세요.
헐. 너무 너무 오래 찍었나봐요. 2kg 미만만 업로드 가능하다는데.
스텔라 참전한다.
아, 자살. 어머. 저 클라우드 좀. 누가 나 죽였냐? 누가 나 죽였어요? 누구야? 누가 죽였어?
아이, 광충 좀 그만 다시. <laughs> 미치겠네.
광충 어떻게 할 거야?
의사의 광충 베개질. 톡,
나 안 내려갈 거야. 계속 춤출 거야.
톡, 톡, 톡. 영고.
스텔라 참전한다.
아이, 광충 돌아버리겠네.
지금 고통받고 있어, 저분들.
여보, 이거 시간 끝날 때까지 하게요?
몰라요, 이분들. 언제 끝날 거야.
이제 그냥 막전인데.
그니까.
언제까지 할 거예요, 이 변태들아? 언제까지 이렇게 이 돌아버리는 플레이를 할 거냐고, 변태들아.
몰라요. 몰라요, 우리 진짜 변태 같아.
어? 언제까지 이 돌아버린 SM 플레이를 할 거냐고요? 어? 내가 이렇게, 어? 내가 이렇게.
스텔라, 참전한다.
아, 이분들 진짜.
내가 이 새끼는 죽이고 간다.
난 죽어서 광충을 남긴다.
내가 졸라 죽였다고!
와, 진짜 여기 미쳤어. 나가요 이제.
그래요.
뭐래.
그래, 나가요. 빠르당.